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엄청 부자 동네 형이 우리 집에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야, 너네 집 내가 살게. 임대는 싫고 아예 명에 넘겨. 안 그러면 험한 꼴 볼 수도 있다." 와, 이거 완전 드라마 대사 같지 않나요? 그런데 이게 지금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그린란드라는 거대한 섬을 두고 한 말인데요. 도대체 왜 미국은 남의 나라 땅인 그린란드를 못 가져서 안달인 걸까요? 오늘 아주 쉽게 딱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그린란드 이름만 들으면 푸릇푸릇할 것 같지만 사실 국토의 대부분이 얼음으로 뒤덮인 곳이잖아요. 그런데 이 얼음 땅이 알고 보면 지구상 최고의 보물단지이자 군사적 요충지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지도를 한번 보세요. 그린란드는 북미와 북극 사이에 딱 자리 잡고 있어요. 만약 러시아나 중국이 미사일을 쏜다면 미국 입장에선 그린란드가 이걸 가장 먼저 감지하고 막아낼 수 있는 방패 역할을 하는 거죠. 게다가 얼음 아래에는 엄청난 양의 희토류랑 자원이 묻혀 있다고 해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1기 임기 때인 2019년에도 그린란드 사고 싶다고 했다가 덴마크한테 거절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훨씬 더 진지하고 조금 더 무서워졌어요. 최근 BBC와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강력한 발언을 했습니다. "국가는 소유권을 가져야 지킬 수 있다. 임대리스는 안 된다. 우리는 그린란드를 소유해야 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지금처럼 미군 기지를 놔두는 것만으론 부족하고 아예 미국 땅으로 만들어야겠다는 거예요. 그 이유로 러시아랑 중국이 그린란드를 차지하는 걸 막아야 한다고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 특유의 화법으로 "나 러시아, 중국 사람들 사랑하지만 내 이웃으로 오는 건 절대 안 돼." 라고 선을 그었죠. 문제는 그 다음 말입니다. 쉬운 방법이 있고 어려운 방법이 있다고 덧붙였거든요. 백악관에서는 무력을 써서 강제로 합병하는 옵션도 배제하지 않겠다고 흘리고 있고요. 심지어 덴마크는 미국의 동맹국인데도 말이죠. 당연히 덴마크와 그린란드 사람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는 파는 물건이 아니다. 우리는 미국인도 덴마크인도 아닌 그린란드인이다" 라면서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어요. 하지만 미국은 이미 그린란드에 100명이 넘는 군인이 주둔하고 있고 마음만 먹으면 더 보낼 수도 있는 상황이라 긴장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결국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라는 경쟁자들 때문에라도 그린란드를 절대 포기하지 않을 기세인데요. 동맹국인 덴마크와의 관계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과연 21세기에 나라 간의 땅을 사고 파는 혹은 강제로 가져가는 일이 정말 가능할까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미국의 안보를 위해 어쩔 수 없다 vs 아무리 그래도 남의 나라 땅을 뺐냐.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 지금까지 세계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